자, 박셀바이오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박셀바이오 금요일날 말씀드린 바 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뭐 엄청난 특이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특이사항이 좀 있기 때문에 다시금 설명을 간단히 체크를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박셀바이오 저희가 오랫동안 다뤄왔고요. 바닥권부터 해가지고 1차, 2차, 3차 매도를 이때, 이때, 이때 해왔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이제 바닥권 잡혀갈 때 무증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권을 좀 노려봤는데 라인을 커버하지 못했고요. 또 저항 돌파도 나오지 못하면서 좀 관망을 이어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랜만에 이제 분석드린 게 금요일이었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11선 돌파 마감하거나 아니면 21선 돌파 마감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관망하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지금 의견 일단 한 가지 보시게 되면은 맞습니다. 맞는데 기존 의견 유지하는 게 맞는데, 다만 현재 양봉 기록을 하면서 슬슬 턴어라운드하는 움직임이 있고요. 어찌됐든간 흑삼병을 그리는 와중에 지금 바닥권에서 관통 추세를 형성했고, 62평에 대해서 지지를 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오늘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라인이 커버링 들어가게 되면 결국에 주가는 여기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바닥을 잡을 거고요. 바닥 잡게 되면 다시 반등을 갈 건데, 반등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보통 모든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대형 천장을 한번 형성하게 되면 원봉으로 이렇게 그냥 끝나는 경우는 없어요. 지진도 진도 7 왔다가 진도 5 왔다가 진도 3 왔다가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것처럼 결국에는 뭐 첫 봉보다는 높지 않을지 몰라도 두 번째 천장을 다시금 형성하게 되어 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타이밍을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는 종목이죠. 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의미 있는 이제 바닥권 다진 신호가 나왔고요. 오늘 만약에 이제 음봉 마감해서 62평 이탈했으면 가망이 좀 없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커버를 했고, 2평 같은 경우는 이제 삼각 수렴하는 패턴입니다. 삼각 수렴세는 뭐 대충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급등과 연관이 있습니다. 네, 급등 혹은 급락의 신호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골든크로스로 들어가서 자리를 잡느냐 아니면 여기서 급등이 나오느냐 그런 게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결론적으로 지금 뭐 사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자, 정확히는 다시금 말씀드리면 11선 저항이 너무 강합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 있어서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이고요. 11선을 돌파 마감해줘야지, 네, 이런 장대 양봉이 좀 나와줘야지 제대로 된 좀 매수 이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이면 좀 달릴 때 사면 좋잖아요. 그죠? 바닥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냥 무의미하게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11선 돌파 마감 나오는 거 보고 접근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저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해서 자주자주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